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라는 슬로건을 저희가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가만히 저희의 라이프스타일을 좀 돌이켜보면 시간이 소중한데 소중한 시간이 생기면 일만 냅다 하는 것 같습니다. 진짜 일에 치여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마다 사실 돌아보는 시간들이 좀 필요한데요. 저는 작년에 남부 이태리 도시들을 아내랑 둘이 자동차 여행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생각이 진짜 많이 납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들이 언제였냐면 막 거창한 게 아니라 사실은 수영장이나 바닷가에서 가만히 있었던 시간들이에요. 그 나무가 바람에 흔들리는 걸 보고 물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걸 봤던 그런 시간들. 음식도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제철 재료를 가지고 최대한 담백하고 심플하게 재료의 맛을 최대한 살린 그런 음식들을 먹을 수 있었거든요. 어쩌면 저는 그 여행으로부터 이탈리아라는 나라에 대해서 조금 다른 시각을 갖게 된 것 같아요. 이탈리아 사람들은 정말 인생에서 뭐가 중요한지를 알고 있는 사람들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언뜻 이태리라는 나라가 되게 화려하고 패셔너블하고 뭔가 명품 같은 이미지가 있잖아요. 근데 그것보다는 사람을 만나고 일을 하고 즐기고 쉬고 이런 삶의 리듬들이 정말 조화롭게 잡혀있는 그런 라이프스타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최대한 담백하고 자연스러운 것이, 그리고 효율적인 것이 어떻게 보면 라이프스타일의 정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자주 하거든요. 멋내는 것도 그렇잖아요. 멋내려고 애를 쓰면 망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하려는 시계도 이탈리아의 이런 무드와 철학이 듬뿍 묻어있는 아주 멋진 시계입니다. 우니마틱이라는 이탈리아 브랜드의 시계고요. 어떤 브랜드이고 어떤 시계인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같이 한번 가보시죠. 내가 보여줄게. 짠. 이거 unimatic 아니고 우니마틱이라고 읽는 겁니다. 이게 이, 이 케이스부터 너무 듬직하지 않아? 이 케이스부터 난 사실 좀 반했어. 이거 봐. 우니마틱. 이렇게 하면 여덟 개의 시계가 지금 여기 있습니다. 여덟 가지, 아, 여덟 가지, 아. 자, 이쪽부터.
Uno, due, tre, quattro.
아, 너무 이탈리안스럽지 않아? 나 이거 부를 때마다 너무 좋더라고. 근데 <laughs> 이 위쪽에 있는 것이 유씨입니다. 우니마틱 클래식이에요. 그리고 이 아래쪽이 유티예요. T는 툴워치의 줄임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퍼머넌트 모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니마틱은 되게 좀 한정판도 많이 만들고 협업시계도 되게 많이 만드는 브랜드야. 근데 이 여덟 가지 모델들은 늘 같이 가는 겁니다. 기본이 되는, 그러니까 이 브랜드의 근간이 되는 여덟 가지 시계가 있는 건데, 우노 삼백 개 처음에 만들면서 브랜드 시작했는데 요건 다이버고요. 얘는 필드 워치고, 트레는 다이버 크로노그래프예요. 그리고 콰트로 uc4, 얘는 밀리터리 워치입니다. 그 UT 요 라인업들은 뭐냐면 우노와 콰트로를 기반으로 만든 툴 워치예요. 이거 조금 더 자세하게 이따 좀 보여드리고, 이 중에서 내가 뭘 선택했을 것 같아?
난 알고 있지.
그게 재미가 <laughs> 모르는 척하고 얘기해야지.
아, 그런 인위적인 거 싫어해.
자, 봐봐요. 여기서 제가 고른 건 유씨 포입니다. 밀리터리 워치를 제가 골랐어요. 봐봐, 내가 보여줄게. 이거야. 사실 한눈에 반했는데 유씨 쿼트로입니다, 여러분. 근데 심플한데 강인하고 담백한데 정갈한 맛이 있고, 이 요소가 되게 많이 없는데 시계라고 하면 딱 필요한 요소들만 지금 있잖아. 근데 각각의 요소가 힘이 있어서 이 이상은 뭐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는 less is more에 가장 적합한, 그 말에 가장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 나는 유씨 포라고 생각했어. 여덟 가지 라인업 중에서 가장 덜 장식적이고 가장 터프한 시계입니다. 제가 아까 서두에 이태리 요리 얘기할 때 제철 재료를 가지고 정말 담백하고 심플하게 요리해서 진짜 맛있는 디시를 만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재료의 맛을 최대한 살린다. 그러려면 심플하고 담백해야 되는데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케이스도 brushed 가공한 삼일육 스테인리스 스틸인데요. 항알러지성이 있어서 뭐 누가 차도 피부에 무리가 가는 일이 없는 그런 케이스고, brushed가 뭐냐면 여기 자세히 보면 붓질한 것 같은 흔적이 남아있거든요. 딱 보기에도 되게 강인해 보이죠. 매끈한 것보다는 훨씬 터프해 보이는 그런 매력이 있고, 그리고 유리도 보면 반사 없는 무반사 코팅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입니다. 그래서 잘 긁히지 않고 도톰하고 하지만 평평하기 때문에 왜곡 없이 잘 보이는 그런 글라스를 쓰고 있고, 이 안료도 보면 이 야광도 슈퍼 루미노바인데 씨 쓰리 Pale Green이라는 컬러가 적용이 돼 있어서 약간 노란색 기운이 도는 그 컬러하고는 조금 달라요. 이런 것들이 다 잘 조화를 이뤄서 정말 맛있는 디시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재질이 하나하나가 알차기 때문에 그걸로 잘 만들면 이런 완성도를 구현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세이코 엔에이치 삼십오 에이 기계식 오토매틱 무브먼트가 들어가는데, 세이코 무브먼트는 내구성이 너무 좋고 정말 널리 쓰이는 검증된 무브먼트야. 그래서 초침 가는 거 보면 되게 부드럽게 가지. 이렇게. 열두 시 방향의 인덱스는 화살표로 날카롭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는 평행한 선으로 그어서 되게 좀 평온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동글동글해서 강인해 보이는 느낌이 또 여기서 나고, 다이얼 컬러는 검은색이기 때문에 멀리서 보면 이 스트랩의 검은색이랑 다이얼의 검은색, 그리고 은색, 너무 심플하게. 저는 이 시계는 뭐 화이트 셔츠랑 차도 너무 예쁘고 캐주얼할 때도 예쁘고 그런 존재감을 가지고 있는 시계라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계를 사시면 요 케이스에 담겨서 와요. 요거 열면은 아, 이거, 이거 되게 또 반하는 포인트야. 딱 열면 두 개를 할 수 있어.
여행 다니시는 분들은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실 거예요. 늘 고민하잖아요. 여행 갈 때, 아, 이 시계도 갖고 싶고 저 시계도 갖고 가고 싶은데. 그리고 비즈니스 할 때 차는 시계가 있고 약간 캐주얼하게 차는 시계가 있잖아요. 그럴 때 요거 하나 들고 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니마틱이라는 브랜드가 얼마나 기능적이고 효율적이고 실생활에 쓸 수 있는, 그리고 컨셉에 지독하게 들어맞는 시계를 만드는 회사인지가 여기서도 드러나는 거예요. 뭐 다이버, 필드, 크로노그래프, 근데 크로노그래프도 다이버 크로노그래프잖아요. 그리고 밀리터리 워치 이렇게 있으니까 케이스도 정말 강인하게 튼튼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케이스로 제공을 하는 거죠. 저희가 전에 보내드렸던 저의 시계 오버뷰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시계 하나를 고를 때도 어떤 개인의 취향이랄까? 역사랄까? 이런 것들이 되게 짙게 작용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시계를 왜 좋아하는지를 가만히 생각해 봤는데 다른 사람이 보는 저의 이미지도 약간 요 시계랑 비슷해요. 그 무슨 뜻이냐면 안 그럴 것 같은데 좀 호락호락하지 않고, 그러니까 제가 키가 되게 작은 편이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나 그렇게 작게 안 보거든. 또 제 말투가 되게 나긋나긋한 편인데 저랑 얘기해 보신 분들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 뭐 이거 내 입으로 얘기하기 좀 그런데.
가끔 좀 되게 열받을 때가 있어.
<laughs> 왜, 왜 열받아? <laughs> 내가 너무 단호하게 얘기하지.
사람 좀 열받게 말하는.
씨알도 안 맥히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 내가 에스콰이어 그만둘 때 후배들이 그러더라고. 선배 기존세예요. 그래서 내가 무슨 기존세야. 나 얼마나 부들부들 하는데. 근데 내가 그때 생각해보면 나는 아, 편집장 그거 약간 되도 않는 소리 같은데요 라고 얘기했던 생각이 나. 편집장 얼마나 열받았을까? 조그만 애가. <laughs> 제가 미니 컨버터블 좋아하는 것도 되게 비슷한 이유예요, 여러분. 이 시계도 심플하지만 강인하고 효율적이고 실제로 뭐 당장 전투에 나가도 시계로 딱 막으면 막아질 것 같은 그런 시계잖아요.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요 스트랩 빼니까 또 되게 예쁘지?
음,
그러니까 이게 본판 불편의 법칙 같은 거야. 요게 예쁘니까 스트랩은 뭘 껴도 멋있다고. 되게 다양한 컬러들이 있는데 파란색, 주황색 막 이런 것도 있거든.
나토 밴드는 다 잘 어울릴 것 같아. 무슨 색이야?
나토 밴드 다 잘 어울리지. 이게 얼마나 큰 즐거움인지 아마 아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여름에는 좀 밝은 색 끼고 또 겨울이니까 검은색으로 계속 가는데 약간 또 분위기 잡고 싶을 때는 스테인리스 스틸 이거 줄 끼고 이러면 좋다고. 뒷면을 싹 돌려보면 N, S, W, E 이거 있거든. 이거 나침반이야. Rosa di Venti라고 하는 건데 어, 이탈리아가 사실 반도구 항해의 나라예요. 그래서 십삼 세기, 십사 세기에 지중해를 항해하던 선원들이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을 구분해서 표기하기 시작한 것이 꽃잎을 닮았다고 해서 바람의 장미, Rosa di Venti라는 어, 이름을 갖게 된 거예요. 너무 낭만적이지, 시적이고. 여행, 탐험, 뭐 방향 그런 것들이 요 케이스백에 담겨 있는 겁니다. 이걸 뒷면에 했다는 건 앞면은 최대한 심플하고 기능적이고 효율적으로 가면서 뒷면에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의미를 담은 거예요. 나침반을 뒷면에 담았다는 건 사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끔은 좀 뒤를 돌아볼 줄 알아야 된다는 뜻이라고 저는 생각해.
이게 잘하고 싶은 사람들의 마음을 저는 너무 잘 아는데, 뭔가를 해내고 싶고 성취하고 싶고 잘하고 싶은 사람들은 분명히 벽에 부딪힙니다. 이게 항해하는 사람들이 풍랑을 만나는 거랑 되게 같은 거예요. 근데 풍랑을 만나고 길을 잃었을 때 우리한테 필요한 건 나침반이죠. 근데 일상에서 우리가 벽에 만났을 때는 아, 어디로 가야 될지 진짜 모르겠을 때 있잖아. 근데 그럴 때는 제가 늘 스스로도 생각하고 후배들한테 조언도 할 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지금까지 뭘 해왔는지를 한번 돌이켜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게 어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개척하고자 하는 사람은 지금까지 계속 개척해왔기 때문에, 어, 개척해온 결과가 쌓여서 지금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막힌 것은 풍랑이나 폭풍우가 지나가듯이 우리는 언젠가 답을 찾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쁘고 변화무쌍하고 예측할 수 없는 이 험한 세상에서 늘 개척가 정신을 잃지 않는 사람들을 위한 시계라는 뜻입니다. 이 시계가. 이게 쫙 일맥상통하잖아. 이 단단한 만듦새, 이 케이스, 의미 이런 게. 이러면은 사실 시계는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있는 오브제이기 때문에 환장하지 않을 수 없다. <laughs> 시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자, 그래서 이 우니마틱이라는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인가, 브랜드 스토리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천십오 년에 밀라노에서 지오바니 모로 그리고 시모네 눈치아토 두 사람이 만든 브랜드예요. 둘 다 산업 디자이너입니다. 밀라노 공과대학에서 산업 디자인을 전공했는데 원래 가구랑 산업 디자인 이런 거 하다가 어느 날 시계에 꽂힌 거지. 그래가지고 요 모델로 우노 요거를 만들면서 딱 삼백 개만 만들었는데 사람들이 반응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이제 라인업을 확장해 가기 시작한 거죠. 밀라노는 그래서 이탈리아에서는 디자인 수도로 불리는 곳입니다. 그 이태리 하면 나는 아름다움의 나라라고 생각하거든. 이태리 가구들 예쁜 거 진짜 많잖아요. 옷도 그렇고 건축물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한니발이라는 영화를 봤을 때 이태리에 대해서 되게 좀 취했던 느낌이 있는데, 그 앤서니 홉킨스가 어마어마한 심미주의자입니다. 그 사람을 죽일 때도 그냥 죽이는. 그래서 지오바니 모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watchmaker가 아니다. 우리는 아름다운 timepiece를 만드는 디자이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차이가 있느냐 생각을 해보면 watchmaker는 스위스의 그 시계 공장들이 생각이 나잖아. 근데 우니마틱을 만드는 이 두 사람의 철학은 기능적이고 효율적인 디자인이라는 개념에 충실한 그런 시계를 만드는 브랜드라는 뜻입니다. 가장 첨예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도시에서 엘리트 디자이너 두 사람이 시계의 본질에 가장 부합하는 시계를 만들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쁘다는 말이랑 디자인적으로 완벽하다, 이건 오독하면 절대 안 되는 게 왜 그러냐면, 예쁘기만 한 시계가 아니라 기능적으로도 완벽한 시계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우니마틱이 만드는 모든 시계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삼백 미터 방수를 보장을 하고요. 테스트도 랜덤으로 하는 게 아니라 개별 시계를 테스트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불량률이 제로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툴워치 컬렉션인데요. 제가 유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UT 라인업들은 다 mil-spec, 어, 미군의 엠아이엘 팔일공 에이치에 부합하는 그런 시계들입니다. 그래서 유티 원은 다이버, 유티 포 얘는 밀리터리, 그리고 얘는 다이버 GMT, 밀리터리 지엠티예요. 툴워치이기 때문에 어떤 특성이 있냐면 딱 봤을 때 시간을 알아볼 수 있게 여기에 다이얼에 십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이렇게 숫자가 다 써 있습니다. 아무래도 숫자가 써 있어야 딱 봤을 때 직관적으로 시계를 읽을 수 있겠죠. 유티 원은 다이버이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왼쪽으로 베젤이 돌아가지. 어, 베젤 돌아가는 느낌도 기가 막혀. 스위스 시계들이랑 비교해봐도 꿀리지 않는다. 근데 이게 제가 이 돌리는 느낌을 자꾸 말씀드리냐면 진짜 섬세하게 만들어야 이런 느낌이 나거든. 그리고 제가 마지막까지 고민했던 시계 유티 포, 얘는 밀리터리 기반의 지엠티이기 때문에 다이버 워치처럼 베젤에 뭉뚱금 같은 게 없죠. 더 심플하고 강인한 느낌인데 지엠티이기 때문에 보통은 핸즈를 한 개 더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표시하는 그런 시계들이 많이 있는데 얘는 여기에다가 하나를 더 파가지고 직관적으로 훨씬 더 빠르게 다른 시간대의 시간을 읽을 수 있는 장치를 여기다 해놨습니다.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얘는 쿼츠예요. 근데 이것도 내가 이해할 수 있어. 어, 오토매틱이 오토매틱이라서 갖는 의미와 효율이 있지만 사실 툴워치라고 하면 조금 더 신경 안 쓰고 터프하게 쓸 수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쿼츠 무브먼트를 써서 따로 막 winding을 해주거나 주기적으로 차주지 않아도 계속 혼자 가고 있는 시계라는 뜻입니다. 그건 또 그것대로 믿음직한 매력이 있죠. 그, 그래서 내가 사실 이 우니마틱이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공부할 때 제일 많이 느낀 건 뭐냐면 창업자 두 사람이 시간을 기능으로 번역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번역한 결과치를 가지고 형태로 구현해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시계의 형태라는 것은 이게 가장 본질적이고 가장 강인하다는 뜻이겠죠. 시계의 본질, 기능, 형태 이런 것들이 우니마틱이라는 브랜드 안에서 무척 일관된 언어를 가지고 있다. 저는 이 점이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뭐냐, 시계를 좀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시계를 살 때 막 기압이 잔뜩 들어가서 내가 이 시계를 한, 한 개 사면 마치 영원히 시계를 다시 안 살 것 같은 태도로 할 때 많잖아 우리.
그러니까 냅다 롤렉스부터 알아보고.
그러니까 스위스 막 롤렉스 오메가 막 이런 거 보니까 그러다가 미도 론진 이러면 또 걔네는 좀 싼 시계 같고, 아니야, 걔네도 되게 좋은 시계들이라고. 줄 서가지고 사고 뭐 이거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마음이 막 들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렇게 사가지고 막 애지중지하고 막 되팔 생각하고 케이스 안 버리고 나 그런 거 너무 싫다고.
그냥 사서 편하게 차고, 그쵸? 터프한 케이스에 여행 다니고, 다이버 샀으니까 스쿠버 다이빙 배우고, GMT 샀으니까 <laughs> 여행 가고, 그런 거잖아.
시계 막 필름 붙이고 막 그러잖아요, 지금.
아휴, 하지 마. 필름 안 붙여도 되는 시계를 사요, 그냥. 터프하게. 밀리터리 나 골랐으니까 군대 다시 가야 돼? 또 아니잖아. <laughs> 저는 옷을 살 겁니다, 여러분. 새 시계를 샀기 때문에 이 시계에 어울리는 어, 쇼핑을 할 생각이에요. 이 쇼핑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시계는 어, 샌프란시스코 마켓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샌프란시스코 마켓 가보셔서요, 자동차 시승하듯이 옷 입어보듯이 시계도 손목에 한번 얹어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태리에서는 이 시계가 무척 전통적이고 관습적인 선물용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시계들이 그렇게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니야. 막 수백만 원짜리 시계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소중한 사람한테 선물하기도 너무 좋은 시계거든요. 저희 감독님이 그럼 나한테 선물해 주는 게 어때? 라는 눈빛으로 저를 지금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너 여기서 고르면 뭐 고를 것 같아? 그냥 지금 딱 느낌에.
네, 나는,
딱 봐봐봐.
나는 요거?
뭔데? 난 안 보이잖아.
그럼 나중에 방송으로 확인해봐.
아. <laughs> 우니마틱에 대한 평가도 사실은 세계적인 라이프스타일 매거진이나 시계 전문 매거진에서 이미 뭐 정평이 난 브랜드입니다. 믿을 만한 브랜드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소개해드리는 마음이 너무너무 기쁘고 가볍고 즐겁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